각질 제거를 해야 되는 이유. 왜 각질을 제거해야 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왜 각질을 제거해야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많은 의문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각질은 어차피 피부에서 벗겨지는데 왜 굳이 각질 제거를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한 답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길 바랍니다. 자, 일단 인간의 각질 turnover 주기는 2주에서 4주 정도 걸리는데요. 14일에서 30일 정도 걸리죠. 하지만 요즘 워낙 외부 환경이 많이 바뀌고 있어서 환경적 요소로 변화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길게는 6개월, 그리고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에서 각질이 turnover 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불규칙적으로 각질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 그리고 빠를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각질이 제거가 될 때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매우 드문 일이겠죠. 어쨌거나 가장 중요한 점은 자가 각질 turnover 능력이 저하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미세먼지도 많고 황사도 많고 또 우리가 생활하는 환경 자체도 너무 다르고 환경 호르몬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 있고 이러다 보니까 혼자 스스로 자가로 이제 피부가 각질을 제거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능력이 떨어지면 불규칙적인 각질 제거가 초래되겠고, 결국에 불규칙적인 각질 제거가 초래하는 것은 첫 번째, 피지 분비 장애로 인한 여드름 유발. 그러니까 피지는 나오려고 하는데 각질이 꽉 막고 있으니까 피지는 제대로 못 나오게 되겠고, 그리고 밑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여드름이 생기는 거죠. 또 두 번째는 뜨는 화장. 각질 제거가 제대로 안 되니까 각질 부위에 메이크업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각질은 또 붕 떠요, 피부에서. 살짝 붕 떠서 화장이 뜨는 것처럼 보이는 듯한 이런 부작용도 좀 초래를 할 수 있죠. 그리고 푸석푸석한 피부, 각질이 제대로 관리가 안 되면 이제 피지가 얼굴에 전체적으로 제대로 균일하게 분비되기가 힘들겠죠. 그렇다 보니까 얼굴이 푸석푸석해 보이게 됩니다. 각질도 군데군데서 떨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자, 이런 것들을 초래하는 거죠. 결국 각질 제거는 올바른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내 피부에 맞는 각질 제거를 찾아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은 거겠죠. 뭐 바하가 됐던 아하가 됐던 파하가 됐던 아니면 필링젤이 됐건 아니면 스크럽이 됐건 피부에 맞는 제품을 찾아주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필링젤과 스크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를 자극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죠, 제가 지난 시간에. 아하나 바하, 파하 피부에 맞는, 본인 피부에 맞는 각질 제거, 화학적 각질 제거 방법을 찾으셔서 그 방법대로 각질 제거를 꼭 하시는 것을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생각보다 우리 피부는 각질을 제대로 턴오버하고 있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요. 그냥 가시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내일도 꿀피부 되세요.